무림 고수 왕호 안녕하십니까 왕호 TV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이번에는 중동 카타리의 도하 시티에 찾아왔습니다. 특별히 카타리의 자권도 뿌리를 내리신 나종열 대사범님 제자분들과 같이 오늘 밤 지난 옛 이야기를 훨씬 탄하게 나누고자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왕호라 합니다. 그 네임 왕호 예 대노스디. And the e n 카사노바 왕. 우리 나동열 대사부님하고는 해병대 같이 이제 선수 생활을 했고요. 오래전부터 형제처럼 지낸 사이입니다. 그아우라다그 아스카리 바바 그들 문탁갑으로 그로맛있이 호텔이 이대서 우리 께서 께서 님시 만나 예예 예. 그래서 우리 대사부님을 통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예. 이와서 예. 고맙고 감사하다고. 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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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래간만에 사부를 만나니까 기분이 어떠하신지요? يقول شو يقول المدرب شوف يقول انا واجد فرحان هبي يعني انا اشوف انت كم سنه انا ما يشوف انا دائما على طول مستناه انا على طول اسوي سؤال وين يبي نمبر يبي نمبر سبحان الله امس انت سبحان الله واجد يعني انت سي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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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يعني فضل That's they 이렇게 가 기대 약해 보니. 옛날에 어서 감동해서. 응. 싸부. 아이라 진짜 엄청 약해네 그래서 비슷한 어. 세브. 어. 태권도 골드. 골드. 태권도 캣압 팀. 응. 예스. 유어 락 태권도 예 e s yes y 예, s yes o e s yes 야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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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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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그 나동열 대사범님이 카타리에 오셨기 때문에 카타리의 태권도가 세계에서 2위도 하고 또 많은 선수들이 우승도 하고 좋은 선수들이 배출된 거 아닙니까? 이거내 이야기. 이거아나머즈 타임, 이걸 메달 비, 이걸 메달 비, 아월 시즌 타임, 넘버 투, 어? 토리아 넘버. يقول هذا واجد مبسوط ان أول أول هذا بابا صحيح أول well, <coughs> yeah. في هذا لكن yeah. yeah. <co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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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강했는데 지금은 음. 그 아이라이거지 음. 너무 약하고. 음, 음. 옛날에 나종열 사범이 계실 때는 음. 선수들이 강력하게 서로 정신력으로 우승도 하고 좋은 성적을 냈는데 대사범께서 미국으로 한국으로 다니면서 카타르를 비웠기 때문에 현재는 치지되어 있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그러면은 플라이급 챔피언 압둘하만께서

90 حرب الخليج كل بعدين سنة سنة حرب الخليج في مشكلة خلاص آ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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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يرجع إيه. بعدين شوي شوي, شوي, شوي إيه. آه رتبة إيه <appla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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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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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이제 장교대서 왔는데 그 전에는 이제 태권도 해서 저희가 음. 이제 장교도 됐고 아, 마덴 خ ل 태권도 خلاص فكر وين ا 레브리 그다음에 ع ل 다이 레브리 International Reverie, mm -hmm. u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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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es. uh, uh, Oh, a oh. <laughs> <laughs> uh, Together oh. <laughs> uh, uh, International Mr. before go Canada Yes Canada Go uh -huh. uh, Course 어허, 코스 어허, 어, a y b e Mr. n a h e 케이 오케이, okay. So no we help Mosad. Hey, so I <투> say, hey. <that> hey, hey, hey. I like it. I like it. 이어 i k e it. 어 like it. I like it. I l i 이 e it. I like it. I l i 또 국제심판으로서 어. 추천받아서 심판을 받았다는 얘기 아니죠 어, 어, 교육도 받고 그러니까 있어요. 교육도 받고 네. 어, 그러니까 는 나중에 대사번님이 아니었으면 그런 기회가 없었을 건데 그래서 이제 오늘 또감독받아서 눈물도 흘리고 어. 이렇게 한숨에 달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어. 에, 그래서 이제 우리 앞둘 하만 챔표는이 그렇게 선정 헤비급 챔피언! 아잇! 마음이 약해서 이 새끼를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가진 80kg? 8 0 k 80kg, 헤 헤비급 80kg 이상 예스 헤비, 헤비 웨이트? 어허? 베리, 베리 굿웬 마라? 미들 미들, 마라 예, 하프탑 오, 틀고 헤

People very good, uh -huh. training, all friendly. Yes, yes. Same football, football, Brazil. Mm -hmm. Yes. Fitball, Brazil. Uh -huh. Oh, take one to Korea. <laughs> yes. I like Korea. <laughs> yeah, I like After Canada course, Retrie, I uh -huh. together. <laughs> now. Okay, okay. now, same thing. Retrie. Yeah. Uh -huh. 얘가 지금도 태권도, 하고 yeah. 어. 태권도 해비 중으로 mm. 뭐야? G C 시 시합 돼서 금메달도 그 타고, uh -huh. 그다음에 야시안게 뭐야? 다시합입메달 시즌도 타고, mm -hmm. 아울 시즌 메달, 시즌 네. 메달, 아우, 시즌 뭐, yes, 메달, 아우, yes, 시 메달, 아우, yes, 브론 메달, yes. 메달, yes. 메달 그, I 실버. I to... 아 메달, 아우, 시 메달, 아 메달, 그렇게 마켓타니, 어? 어? 마켓타니, 네, 한국에 가서 넘버 너무 이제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음. 한국 사람 좋고, 음. 네, 가고 싶고. Korea n u m 넘버. r o n 이 항상 못 믿고 지금 앞으로 이제 예, 세계 대회 에두 분이 이제 국제 시판도 볼 것이 그런데 저는 현재 태권도 구단입니다. 네, 그걸 하다 태권도 나인 나인단 네, 나인단 네, 네, 그리고, 그리고 나인단. 네. 네, 국기원 홍보대사고 어, 국기원 홍 응, 국기원 하다 이걸 나다 예, 콜야 예, 예, 워 예, 예, 사이프. 한에 오시면은, 캐키워네 오시면 그든 또 anytime call me 이렇게 예, 아, 그리고 어쨌든 카타르 와가지고 제가 제일로 존경하는 대사분이 또 제자분을 만나니까. 저도 지금 어떨 바를 모르겠어요. 그리 아나셈마다 보라도 엔타 에셈마다 페르 아 아나고 센 보라도 아에 아코 엔타 인샤알라 쇼 엔타드 쇼와지 해피 벗 다다 이도를 하면서 가장 기뻤던 일이 음. 언제 인지 우리 탁돌 예, 압둘 하만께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다. 밑에 테콘도 비 오아지 테피 그때 와습 아우도 아시아라서 선아시아라스임 몽키 와지 뎀터 박수 그 원, 밑에 슬로워 박수 아시아 사람 박수 0년 동안 네. 어느 갑 무슨 게아니고 자기. 이다, 이다. 피메달 봐. 쟁비 안 씬. 메달이 뭐 뜯으려. <목소리가 자기는 목소리가> 시... 음달 타임 타 시즌 메달 땄을 음. 때 제일 기쁘고 아하. 행복했다고. <목소리가> 야 헤브 태권도 했어. 태권도를 통해서 메달 땄을 때 가장 행복했다. 어. 그리고도 매달안 탔어도 자기는 태권 좋아니까 하 계속 십몇 년을 음. 해피하게 살았다 그대. 야 태권도를 통해서 삶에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고 또내 삶에 대한 어떤 에너지를 통해서 장교도. 되고 어. 앞으로 장군도 될거 아니에요 거 원래는 올라짐앞다 전하러 쌤 아미드 인샬라 아이 챠피언! 권도에서 가장 슬펐던 일 어느 때 가장 힘들고 슬펐는지 나권도클로 헤비. 미쓸 나 모쥬트 아잇 비포 헤비 아프털 미쓸 나 티콘도 놓고 아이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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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applause> ها؟ تفكير بيب. زين تفكير زين <applause> ليش في رياضه يعني على داخل, داخل داخل بيضة. ما في تكوتو ما في رياضه يا اخي ما كلمه نفس <applause> كيف يقول له بتخبر نفسي انا خوف أنا <appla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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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داخل ما في خوف يعني صحيح 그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어허. 옛날에는 좀 벌벌벌벌 떨 죽게 있는데 용기도 생기고 자신감 네, 있고. 자신감도 있고 그래서 음흠. 아주 좋 좋다는 거지, i e n d s h e 마라 좀 기업, 나 아이, 아이, 캄만, 캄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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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네, 많이 네. 많이 하 태권도 많이 알아 많이 알아서서 그래우 태권도 이제 그러아하만께서는 네. 태권도의 정신이 뭐냐 하니까 네. 우선 나위에 남을 도울 수가 있어 좋다 네. 그게 태권도의 정신이다 네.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자신감이 생겼다 네. 자신감 네. 그리고 어떠한 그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는 운동을 통해서 네. 스트레스를 해소했다. 네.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탁권도 시합을 나가서 또 국제 십팔 대 어떤 자기의 삶을 네. 이제는좀더 행복이 누리면서 후배들한테 보미되는 삶을 네. 지금 네. 살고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아이 차평께서는 네. 탁권내 네. 정신이 뭡니까? 네. 20 سنة جربت في تايكوندو أنا ناو كله داخل هيتني داخل الحمد لله تفكير زين فاميلي داخل كله هذا فريند كله قطر داخل المسؤول كله كله أنا أنا داخل, داخل وايد كله

예의 가파르쿠 이제 다들 예. 의 예, 예바라 예. عربي고 이근도 하면 기본적으로 예의죠. 그리고 이제 어른을 존경하고 또후배 들은 이제 사랑하는 이제 보살피고. 그런데 우리 차편 아이께서 는참 초심 말씀이 어요음이하얗다라는그걸룸이에요 나쁜 흑심은 안고남을해코지 않고 올바른 정신으로 정의로운 삶을 사는 하나의 마음의 자세로 산다는 어, 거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그리고 가정의 평화 어. 가정이 편안해야 나라도 일할 수 있는 예, 것이고 예. 또 나라가 편안해야 예. 지구촌에 행복이 예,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한 가장 인간으로서 결취할 기본을 갖춘 것이 탁권도를 통해서 갖춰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탁권도 정신이거든요 이게 예, 어렵고 음, 그 힘없는 사람들 그러니 또, 또. 도와주고 음. 돌봐주고 어, 예. 그게 바로 이제 정의인 것이고 의리인 것이고. 아...